석환이 뭐 먹어? 도, 추어탕? 돈가스 안 먹어?
한번 먹어보는 게야.
아, 맛있어.
오늘 메뉴는 추어탕인데 석환이는 추어탕을 못 먹는데요. 하지만 다수의 의견에 따라 다 같이 가기로 했어요.
아, 진짜 저 진짜 잔소리 대박. 아우, 진짜. 나 자면서도 제 잔소리 꿈꿀 것 같아. 아우. 석환아, 의자 잼만 등받이 다리가 안 펴져. 어, 됐어.
걸어서요. 커피 사서.
아, 여기는 그렇다. 그래, 그러게.
커피 지금 미리 사놔야 돼. 먹을 거.
와. 오늘의 메뉴는 남원 추어탕. 헉, 신발 벗고 들어가는 거야? 발가락 정말 꼬불꼬불. 우렁?
우렁 시켰어, 우렁?
우렁.
우렁 하나.
이거 우렁이야?
아니, 그냥 탕이에요?
저 여기 됐어요. 저 우렁이 하나 있어요.
일반, 일반.
아. 예? 예, 일반이라는데? 와, 두 분은, 오, 두 분은 어디에 넣어 먹어요?
그냥 먹는
아, 그냥 먹는 거야? 아.
사, 아, 찍으세요. 내 얼굴은 저기 블러 처리해줘요.
야, 으, 음식만 불러줘. 수연이 세련돼서 불러 처리도 알아.
거기 유튜브에 나오잖아.
아니, 나 저기 반찬만 찍어요.
아니면 안 찍어요.
목소리는 괜찮나요? 자, 오늘은 몸보신으로 우렁탕. 헉, 석하나 잘 먹어. <laughs> 석, 석하니 우렁이야? 어, 아니 먹어봐. 국물 먹어봐. 석하나 괜찮아. 아, 몸보신.
뭐 넣어야 돼?
난 들, 난 들깨를 좀 더.
이거 마늘도 넣어?
아, 마늘 완전 많이 넣어야지.
마늘도 넣어.
사랑하지 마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언니 거 여기 있어.
어, 내 거야. 그거 내 거야?
어, 그래, 언니 거야, 언니 거야.
어, 고마워. 고추? 고추 줄까? 고추?
아니, 아니, 진짜.
야, 마늘 많이 넣으면 맛, 마늘 더 넣을라?
아니, 여기 많아, 많아.
아, 그래. 생마늘을 많이 넣어야 맛있어.
와우, 와우, 언니, 와우.
이제 마늘 맛으로 먹는 거야.
그래요? 언니 믿고 한번 넣어볼게요.
어, 진짜 맛있어. 먹어봐.
일단 다 넣어.
먹을 줄 아는 여자야. 그지?
그럼요.
아유, 고추도
석환이 이상해서 못 먹는 거 아니야? 먹어봐. 맛이 어떤가, 석환아.
선입견을 갖지 말고 먹어. 어? 자, 자신 있게.
내가 자신 있게 먹어야 돼.
들깨가루를 많이 넣고 고추랑 마늘, 생마늘. 석하나 고추랑 생마늘.
아, 나는 간장이
미치겠다. 아, 석환 내 말을 들어봐. 생마늘을 좀 넣어 먹어봐. 진짜 향긋하다니까. 어, 거기 네 앞에도 있잖아. 생마늘 그래서 주는 거야. 마늘하고, 아니, 들깨가루 넣고.
애기열.
맛있어.
맛있어요?
여기 물만두도 있네.
이게 이게 물만두야.
음. 아니, 석환이 못 먹겠으면 물만두 주려고.
아,
그치, 마늘 많이 넣으니까 맛있지.
음, 너무 너무 맛있어요. 마늘은 사랑이죠.
응, 이거 새 숟가락이야?
나 먹었어요. 또 먹어요. 저는 괜찮습니다.
왜?
제 안에 아직 빵이 있어서.
아니, 두부 들어갈 자리는 있어. 맛있어. 진짜 안 먹으면 후회한다. 완전 새로 나온 순두부 같아.
Yes, yes.
아, 나 이렇게 뜨거운 음식은 좀 자신이 없는데. 오늘은 저 여기서 근무하면 안 될까요? <laughs> 내 안에 아직 빵이 있으니까 밥은 반 공기만 먹는 걸로. 어, 그게 되게 배부르네.
그 아침에 먹은 그, 그 샌드위치 뒤에다가 그게 나왔어.
어, 미쳐, 내가.
그 메뉴. 아, 진짜요? 어, 서에 싸온 거 같은 게
어, 나 쟤 항상 이래, 항상 이래.
대결이 싫어하겠네. 아침 먹은 거.
음, 진짜 싫어, 진짜. 나도 싫어. 나도 내가 싫다, 정말.
앞치마.
아니야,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속 방지에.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튀기 전에 할걸.
그러니까 언니 힘들어서 언니도
응?
얼마나 이마 그만 들고.
맞아. 이렇게 목, 목에다가 얘 꺾어 먹고 싶다.
근데 그것도 괜찮아. 뒤에 좀 바짝 묶을
아니, 그, 왜냐면 있잖아. 이게 너무 늘어져, 여기까지.
음, 깍두기 맛집이야.
음, 깍두기.
음, 엄청 맛있게 익었다.
음.
그지? 물만두는 여기다 담가놨다 먹어도 맛있겠다.
어.
식어가지고. 음, 이게 어떤 데 가면 이 생마늘을 안 주는 데가 있다?
달라 해도 안 줘요? 없어? 아예?
아예 기본으로 안 나와. 왜 안 나와? 응? 이 마늘 향이 딱 나야지. 부추랑. 겉절이도 나쁘지 않은데 깍두기가 더 맛있다. 음, 음. 빠르다.
뭐요?
언제 그렇게 다 먹었어?
밥을 안 먹었으니까요.
그래도.
음, 잘 먹었다.
깜짝이야. 아니 정말 잘 먹어.
잘 먹, 나 되게 잘 먹어. 자, 그릇 검사. 이거는 우리 돌아온 수연이. 이거는 정미. 정미 심지어 밥도 그대로 해요.
에? 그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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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요.
네. 어, 돌아온 수연이 밥은 다 먹었다.
음, 그럼요. 이거 물 넣은 거예요. 물 넣은 거예요.
나 이거 너무 울렁증 있어, 나 이거 키오스크.
아주 좋은 세상이야. 그럼요.
어, 너무 어려워. 뭘 자, 뭘 자꾸 물어봐.
대화하라고 그러지.
뭐 자꾸 물어봐.
그 요거 요것도 있는데 요걸로 주문한 것 같아요.
음, 너 되게, 되게 신세대다. <laughs>
제가 저번에 여기
자몽 블랙티.
아, 예. 자몽 블랙 이거.
와,
이거 우와, 이거.
양치할 시간도 없네. 신나게 일해보자고.
예.
화장실을 가야 되는데, 나.
어, 아니.
목에 소금 고인 거, 이거. 땀, 땀 나서.
어머! 사진 찍어줘.
아니, 영상 지금 찍고 있어.
대박이다.
그치, 대박이지.
언니.
나 진짜, 나 이거 조끼 벗어놓을 때 깜짝